안녕하세요. 동반성장추진팀 김종성 부장입니다. 어려울 때 항상 책은 저에게 지혜를 주는 샘물과 같은 존재입니다. 좋은 책은 어떤 것일까요? 좋은 책이란 세상에 많은 책이 있는데 그 모든 책들은 다 좋은 책이지만 나에게 있어 좋은 책이 된다고 한 것은 내가 어려울 때 정말 도움을 주는 책이 좋은 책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책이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책을 봐야 도움이 될 수 있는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남들이 좋은 책이라고 추천하는 책이 좋은 책이 아니라 제가 필요할 때 정말 도움을 받는 책이 정말 좋은 책입니다. 저 같은 경우 가끔 기획 같은 것을 할 때 어떤 기획을 해야 좋은 책이 될까, 좋은 것이 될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많은 도움을 주는 책들이 저에게 있어서 정말 좋은 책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항상 이런 좋은 책들을 가까이 하셔서 앞으로도 많은 도움을 책 속을 통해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